첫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탕감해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. 그렇죠? 두 번째는 우리가 주님이 흘려주신 그 보혈을 믿는 믿음. 아, 어린 양 예수님이 나의 죄를 지고 가셨구나 하는 그 믿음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내 심령에 예수님의 피가 발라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듯이 내 심령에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, 그 생명, 그 살과 피를 나를 위해 흘리셨다고 하는 그 믿음. 근데 그것만으로 다가 아닙니다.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.